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시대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으시죠? 커피 한 잔 드시고 남은 커피 액으로, 어, 커피 필터에 남아있는 수분을 이용해서, 음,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 저는, 어, 이천십팔 년도 교통사고 이후에 커피를 먹으면 두통이 좋다는, 어, 논문을 참고를 해서 커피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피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지요. 아, 모두들 커피 그림으로 힐링하는 시간 가지시고 마음의 평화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치유산타 김지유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